점수 잡는 Hackers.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커스톡 제나입니다. 네, 오늘 강의에서는 used to 라는 것으로 다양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과거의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데요. 오늘 함께하는 used to에는 좀 특이한 사항이 있어요. 그 점을 잘 이해하시고 네, 영어의 speaking에 도움이 되는 시간 오늘도 가져보도록 하죠. Used to란 지금은 더 이상 계속되지 않는 과거의 습관이나 상태에 대해 말할 때 사용합니다. 옛날 얘기를 할 때 과거 시제를 쓰잖아요. 근데 그 옛날 얘기가 딱히 과거에만 했던 게 아닐 수 있단 말이에요. 뭐 그때도 어디 했었고 공부했었고 뭐뭐 했었고. 근데 이거는 딱 그때 하곤 했고 지금은 더 이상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특이하죠. 저희는 이런 동사가 따로 마련되어 있진 않잖아요. 근데 한국어로 한다면 그냥 했었다. 굳이 조금 더 의미를 살리면 뭐뭐 하곤 했었다. 이런 뉘앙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과거 시제가 맞는데 해석은 그냥 뭐뭐 했었다인데 하곤 했었다. 지금은 아니다. Not anymore 의 뉘앙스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Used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이게 뭐 사용하다라는 use와 같은 동사와는 연결성이 없고요. 그냥 이게 공식처럼 쓰이는 건데요. 네, 발음을 나온 김에 한번 좀 주의 깊게 해보자면 이 발음이 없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used가 아니라 s와 d가 하나의 받침으로 들어갔습니다. Used, used to, used to, used 이런 식의 발음이 잘 안 날 수도 있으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자, 한번 문장으로 연습해 보죠. He's a golfer now. He used to be a football player. But now he's a golfer now. 지금은 골프 선수, 골퍼고요. 근데 원래는 미국 미식 축구 선수 이곤 했던 거예요. 지금은 아닌 거죠. 네, 어렵지 않죠? 여기에 be가 들어갔다는 점이 또 이제 여러분이 아, 저게 뭐야 싶을 수 있는데 이 동사 원형이 들어간 이 곳이 used to의 공식이니까요. 저희 한번 같이 네, 구체적으로 또 연습해 보도록 하죠. 공식은 굉장히 쉬워요. 왜냐면 주어의 생김새에 상관없이 그냥 used to 동사 원형이거든요. 근데 be가 여기 들어갔다는 점을 특이하게 보면 I was, 그죠? 일반 단순 과거 시제로 말한다면 I was 뭐 tired yesterday. 나 어제 정말 피곤했어. 이런 얘기할 때 be동사 과거 시제를 쓰잖아요. 근데 지금은 더 이상 피곤하지 않고 한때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맨날 피곤하고 막 체력이 너무 안 좋고 그렇곤 했어. 근데 지금은 몸이 좋아요. 지금은 체력이 좋아요. 그러면 used to를 쓰는 거예요. I used to be tired all the time. 그 당시에는. 그래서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여기 동사 일반 동사 들어가는데 be는 그렇게 be동사, Am, are, is, was를 생각하시면 조금 더 네, 이해가 빠르겠죠? 자, 그럼 문장으로 연습해 보기 전에 여러분들 요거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더 이상 계속되지 않는 과거의 습관에 대해서 얘기할 때 씁니다. 이와 같이요. I'm a music teacher, but I used to be a singer. 과거에는 가수였지만 지금은 아닌 거예요. 지금은 뭐예요? I'm a music teacher. 음악 선생님인 거예요. I used to be a singer. 그러니까 사실 I was a singer 이렇게 해도 틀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10년 전에 가수였어. I was a singer 10 years ago 여도 되는데 뭔가 지금은 더 이상 아닌 걸 강조하는 느낌이기도 한 거죠. I used to be a singer 이렇게요. 그래서 더 이상 계속되지 않는 습관이나 상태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When Henry was young, he used to cry a lot. 헨리가 어렸을 때 그는 많이 울곤 했어요. 어렸을 때는 많이 울죠. 그러니까 어린 수준이 아니라 When I was a baby. <laughs> Baby는 할 수 있는 게 응행 응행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yeah, when I was a baby, I'm not joking. 농담 아니에요. I used to cry every day 라고 하는 거죠. Although I don't remember. 기억은 못하지만. So I used to cry a lot. He used to cry a lot. 자, 계속해서 My father used to smoke every day, but he doesn't smoke anymore. 아버지는 담배를, smoke를 매일같이 피곤 하셨는데 but now he doesn't smoke anymore. 그 말은 뭘까요? He quit smoking. Quit은 그만두다. Smoking을 quit했다. 그냥 아예 그만둬 버렸으니 now는 이제 안 하는 거고 예전에는 한때 used to smoke every day. 여러분 어떤 이런 끊어내신 어떤 습관 같은 거 있으신가요? 뭐 글쎄요. 아예 음주를 끊고 금주 아예 술 끊는 분들도 있잖아요. 저는 못 끊지만. I used to drink alcohol, but I don't drink anymore 할 수도 있겠죠. 네, 괜찮은가요? I used to believe in Santa Claus, but I don't anymore. 내가 believe in Santa Claus, Santa Claus를 믿었어, 믿곤 했는데 지금은 더 이상 믿지 않아요. 저도 어렸을 때 산타클로스를 되게 믿었던 기억이 나요. 왜냐면 제가 그때 진짜로 그 선물 뭐 이렇게 양말 같은 거를 이렇게 선물 놓고 가시라고 큰 양말을 준비해 놨는데 선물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그냥 따로 선물을 주셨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두고 가셨다고. 그래서 제가 알게 됐죠. 그 아니야. 아, 양말이 있는데 <laughs> 왜 엄마 아빠한테 주고 가셨지? 뭐 그렇게. 저도 I also used to believe in Santa Claus, but I don't anymore. Believe는 in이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원래 아, 나 너 믿어 할 때도 I believe in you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것처럼 기억해 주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부정문을 만들어 보죠. 뜻은 used to가 했다, 하곤 했다면 하지 않았다, 하지 않곤 했다인 거예요. 근데 지금은 하는 이야기에 더 어울리겠죠? 자, 마찬가지로 공식은 쉽습니다. Used to에 d가 들어가 있던 게 빠지고 didn't used to. T 발음이 잘 안 날 수도 있어요. Didn't used to, didn't used to, didn't used to. 같이 한번 해볼게요. I didn't used to sleep late. 나는 늦잠을 자지 않았었어요. These days I wake up around 10 o'clock. 요즘엔 10시쯤 일어나요. 그러면 요즘은 늦잠을 잔다는 거죠. I didn't used to sleep late. 여러분, 이거 여기 동사 부분을 좀 바꿔볼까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늦게 자는 거. 그러니까 늦게 자러 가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늦잠이는데 go to bed. 그죠? 그러면 밤 늦게 자는 거. 근데 늦게 자진 않았는데 요즘엔 늦게 자요. 할 일이 많아서. 그럴 수 있죠. I didn't used to go to bed late. I didn't used to go to bed late. 이렇게요. 또 뭐 아기를 만약에 낳았어요. 그럼 이제 아기가 있으면은 아침에 일찍 새벽같이 일어나야 될 수 있죠. 옛날에는 막 늦잠 자곤 했는데, 그러니까 나는 일찍 일어나는 거 원래 안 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맨날 일찍 일어나는 거예요. 완전 반대 상황인가요? 해볼까요? I didn't used to get up early. I didn't used to get up early, but these days I get up around like 6 o'clock. 이렇게. 자, wake up, get up 뭐 똑같습니다. Wake up은 이렇게 정신이 깨는 거고 get up은 몸을 일으키는 거고 여러분의 습관 이야기를 넣어보셔도 좋겠네요. 같이 발음해 볼까요? Julia didn't used to enjoy rock music. Julia didn't used to enjoy rock music, but she listens to it every day now. 줄리아는 락 음악을 즐기진 않았었는데 지금은 매일 듣죠. 락 음악에 눈을 떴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런 거 있으신가요? 어렸을 때는 저도 한국 노래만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뭐 American pop, 그러니까 미국 음악을 또 많이 듣죠? I didn't used to enjoy pop music, American pop music, but now 지금은 I listen to it every day 할 수 있겠죠. 좋습니다. 자, 이번엔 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식입니다. 일반 동사 과거 시제 질문할 때랑 큰 차이가 없어요. Did 앞으로 나왔고 used to 그대로 있습니다. 동사 원형 그대로 있습니다. 자, 발음할 때요. Did we 하면 안 되죠? Did we? Did you? 좋아요. 이게 한 글자예요. Did you? Did you? 이렇게 돼요. Did you used to? Did you used to? 자, people로 질문 한번 해보죠. 사람들은 편지를 자주 썼었나요? 자주 쓰곤 했나요? 같이 발음해 보세요. Did people used to write letters often? Yes, that was the only form of communication. 그게 유일한 의사소통 방식이었어요. Did people used to write letters often? 요즘에는 뭔가 손편지를 많이 안 쓰는 것 같죠? 저도 고등학교 때 엄청 정말 오래됐지만 미국에 있을 때 제 베프와 편지를 이렇게 주고받았어요. 근데 그때 국제 편지면은 엄청 오래 걸리는데 그 감성이 또 있거든요. 근데 그 당시가 또 옛날이기도 해가지고 뭐 컴퓨터도 제 컴퓨터가 없었고 그냥 학교에 뭐 이렇게 있고 되게 오래전입니다. <laughs> 그때는 진짜 I used to write letters often. 편지 진짜 자주 쓰곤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 Did you used to write letters often when you were young? 이렇게 너한테 물어보는 질문도 되겠죠? 자, 그 다음 같이 한번 발음해 볼게요. What did that company used to make before phones? 대답은 computers가 됐네요. 그 company가 자, 무엇이 앞에 붙었죠? 무엇을 만들곤 했나요? Before phones, 휴대폰 전에는요. Computers. 아마 그 전에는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요? MP3 players 그런 거요. 그러니까 막 삼성 같은 우리 한국의 이 회사도 지금 폰 말고 가전제품 말고 더 예전 기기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 회사에다가 삼성이라는 이름을 또 넣을 수도 있는 거예요. What did Samsung used to make before phones? 그렇게요. 그러면 대답은 뭐 Samsung used to make 뭐뭐뭐 나열할 수 있겠죠. 됐나요? 자, 그럼 이제 한 가지 더 추가해 봅시다. 여러분들이 저에게 질문하실 수도 있잖아요. 지금 이 회화, 문법 회화 수업하시기 전에는 뭘 가르치시곤 했나요? 예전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제가 해커스에서 정말 다양한 과목을 강의를 하고 있고 해보기도 했는데요. 여러분이 질문해 주시면 제가 대답해 보겠습니다. 같이 해볼까요? What did you used to teach before this class? Before grammar, before speaking? 제가 토플을 강의하기도 했어요. 토플. 그럼 제가 대답할 때는 I used to teach TOEFL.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꼭 해보시면 좋겠어요.
왕초보 영어 탈출 해커스톡.